자, 이번에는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은 문제를 풀 때 어떻게 하라고 했지, 선생님이? 다 있겠지만은 세모, 네모 플러스 세모, 네모 플러스, 그쵸? 세모, 네모 플러스인데 여기에 별표시 나왔다. 별표시 이어져서 나올 때 주의하라고 얘기를 했습니다요. 그래 안 그래요? 간단하게 얘기해서 여기 fruit, 여기 body, 몸에 좋다. 여기 애플, 분명히 소재는 다를 수 있어. 철자는 다를 수 있지만 같은 범주다. 이거 기억하면서 들어가라 그랬지, 그치? 쓸데없는 것이 나왔어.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또 이어졌을 때, 이렇게 이어졌을 때 요거 주의하라고 얘기했어요. 이게 가장 중요한 거. 자, 한 단계 더 나가서 다시 또 세모, 네모 플러스 세모, 네모 플러스 여기 별표시 이어졌네. 똑같이 별표시 이어졌어. 어? 그러면 주의해야 되는데 그 밑에 다시 또 별표시를 언급하고 있다. 이때는 이거는 맞는 문장, 관련 있는 문장 됐죠? 거기에 다시 세모, 네모 플러스 나왔는데 갑작스럽게 동그라미 네모 플러스 이렇게 나왔어. 요게 틀린 문장. 왜 그렇다? 그래요. 이런 문장들은 대체적으로 주제문이고 이 주제문을 다시 한번 여기서 언급하고 있기 때문에 요게 틀린 문장이다. 요거 두 가지만 잘 기억해주면 된다 그랬어. 그래서 다시 한번 소재와 내용을 갖다가 잡고선 글을 읽어줘야 돼요. 가겠습니다. 자, movies and cartoons. 자, 영화와 만화는요, 때때로 portray, 그리다, 묘사하다. 묘사해주고 있어요. 누구를요? 과학자를 as 뭐뭐로서 loner 외로운 사람으로서. 혼자야, 혼자, 혼자. 과학자 소재. 그쵸? In which 그리고 거기에서, 그쵸? In which니까 in, 아이고, in which가 아니라 in white네, 그쵸? 흰색 실험실 코트 가운을 갖다가 입고서 있는 과학자, 외로운 사람. Working 또 일하면서 분사구문 in a isolated 고립된 lab 실험실에서. 두 가지 단어가 나왔어요. 누구요? Loner, isolated. 그렇죠. 소재는 과학자. In reality 현실에서는. 그럼 이 단어 한번 보도록 하자. 현실이야. 여기 보자. Movie하고 cartoon은 현실이야, 비현실이야? 비현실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In reality는요. 여기는 현실이에요. 그래요, 안 그래요? 맞죠? 그러면 이거는 서로 어떤 내용이라는 걸 알 수 있어. 반대네. 소재와 내용을 잡아. 내용이 뭐니? 외로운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이게 내용이야. 파란색, 초록색이 내용이다. Science 과학이라는 것은 is an intensely 아주 강렬하게 Social activity, 사회적인 활동이다. 잘 보자. 내용이 바뀌어버렸어. 얘는 뭐라고요? 혼자라고 얘기해 주는 거야. 하지만 그게 아니란 얘기야. 뭐다? 이게 핵심 뭐가 된다? 내용이 돼. 선생님 여러 번 설명했어요. Social이란 이 단어는 혼자 여럿이, 여럿이서 같이 모여서 하는 걸 갖다 social이라고 얘기했어요. 자, 갑시다. Most scientists, 대부분의 과학자들이 work, 일을 하는데 in teams, 팀을 이뤄서 읽어요. 그럼 팀이 누구랑 짝이 되어야 돼요? Social activity 이렇게 짝이 돼서 이어진다. 세모 네모 플러스 이어지는 거 보이지, 그치? 과학자 세모. 자, 가자. Often, which often include both graduate, 졸업생과 and undergraduate student, 그쵸? 졸업 밑에 있는 거 아직 졸업을 못했어요. 이런 걸 갖다 우린 뭐라 그럽니까? 그래요. 재학생이라고 얘기해 준 거예요. And to succeed in science 소재 나왔다요. 그쵸? 과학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요. It helps, 그것은 도와줘요. To be good communicator. 뭐가 된다라는 것은 그래요. 좋은 의사소통자가 되는 것은 도움이 됩니다. 라고 얘기해요. 그럼 여기 나오는 단어가 지금 뭐가 나왔냐? Good communicator예요. Communicator, 의사소통하는 사람. 의사소통하는 사람, 과학에서 설명하기에 성공하기 위해서는요. 그쵸? 그 과학이라는 것은 반드시 도움이 돼요. 뭐를요? 좋은 뭐라고요? Communicator니까 의사소통하는 거야. 그럼 이 단어를 누구와 짝을 이뤄서 봐야 돼? Social activity와 같이 짝을 이뤄서 볼 수가 있어야겠죠. 되셨습니까? 의사소통 혼자 하는 거 아니잖아. 얘기하는 거 서로 여러 사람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쵸? 다음이요. Research results. 자, 연구의 그런 결과들은요. Have no, no란 단어 잡지 말고 놓치면 안 되지, 그치? 임팩트, 영향력이 없어요. 언제까지는 우리가 구분을 해야 될 게 바로 no하고 혹은 not이란 단어와 until이란 단어예요. 이 단어 꼭 기억하자. 이거 짝을 이루면서 같이 봐야 돼. not until 구문이야. 이것은 until을 하고 나서야 비로소 동사가 되다라는 긍정으로 기억해야 된다. 연구 결과는 공유가 되어져야지만 영향력을 가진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야. 그러면 내용 잡으라 그랬잖아. 내용이 뭐야? Share라는 공유야. 공유라는 단어 빰빰 빰빰 빰빰. 아이, 오늘 옷을 잘못 입고 왔네. 자, 공유. 공유라는 게 뭐니? 혼자야, 여럿이서? 여럿이서 같은 내용 들어가는 거죠. 커뮤니티와 공유를 해야 돼. Of peers, 누구의? 동료들의. Through, 뭐뭇을 통해서, 세미나를 통해서, 출판을 통해서, 그리고 웹사이트를 통해서 돌아갔죠. 가자. However, 내용이 바뀌네. The communication of scientific knowledge네. 잘 듣자.
커뮤니케이션 의사소통인데 과학 지식이란 단어로 새로운 단어네. 여기는 과학이라고 했는데 여기는 과학 지식이라고 나와. Does not automatically 자동적으로 lead to 이끄는 것은 아닙니다. 부정어. 뭐를? Problem resolution이네. 문제 해결책이란 단어가 새로운 단어였어. 이 글에 문제 해결책이 있니 없니? 여기 봐봐. 별 표시. 새로운 단어가 튀어나왔어. 있어 없어? 없잖아. Unless, unless 뭐와 똑같은 말? If not과 똑같은 말. It is translated 번역이 되어지니 안 되니? 이거 not이니까 안 된다면은 into effective public policy네. 또 하나 소재가 나왔어. 효과적인 공공의 policies 정책이 없다면 혹은요 citizen action 시민들의 행동이 없다면 문제 해결을 이끌 수가 없다라고 얘기해. 다시 한번 소재가 과학적인 지식이야. 이게 과학적인 지식에 대한 얘기니 과학에 대한 얘기니? 과학은 뭘 해야 된다? 전체 내용이 과학이라는 것이 뭐가 있어야 된다? 그래요. 혼자가 아닌 협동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게 과학이다라는 내용인데 이게 이렇게 들어가니? 답이 틀렸네요. 몇 번이요? 3번이 틀렸네요. 그렇죠? 나머지 걸 그대로 할까요? And in fact 사실 연구의 paper 논문들은 paper가 논문이에요. Aren't published 출판되지는 않습니다. 또 나왔네. Not until 거꾸로 해석하라고 했지. They are vetted by colleagues. 그쵸? Colleague가 무슨 뜻이니? 동료란 뜻이야. 동료. 자, 동료들에 의해서 뭐가 vet라는 것은 심사하다라는 뜻이네. 심사가 되고 나서야 비로소 논문이 출판이 되어진다. 여기 있는 research paper라는 것은 바로 누굴 얘기해 준 거야? 과학 분야를 얘기해 준 거고. 동료라는 단어가 나와요. 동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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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료가 바로 누구예요? 팀을 이루는 이 사람들 social activity와 관련된 내용들. 그걸 갖다가 뭐라 그럽니까? In what is called peer review. 그래요. 동료의 검토의 과정이라는 이 부분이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그치? Most of the example of scientific inquiry 나왔네요. 자, 대부분 예시들 누구의 과학 소재 나왔죠. 과학적인 inquiry 뭐라고요? 질문 가운데 있는 대부분의 것들은 described. 자, 저거 동사인지 아닌지 다 한번 쳐다보자. 동사 아니야. 왜? 여기 무엇을 있어요, 없어요?
없어. 묘사되어지는 in science textbook. 어디에서? 과학책에서. 누구를 위한? 대학교 학생들을 위한. 예를 들자면 빼버리고 진짜 주어는 most of examples가 주어고 동사는 여기 있네. Have all been published, 출판이 되어서 in peer reviews journal 있네. 그치? 또 나왔어요. 동료의 리뷰, 복습되어진 어떠한 저널에서 출판이 되어진 겁니다. 협동이 필요한 것이다. 혼자서 되어지는 것이 아니다라는 내용이다. 따라서 답 몇 번요? 3번이 정답이 됩니다. 됐나요? 자, 두 번째 똑같은 방법으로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immunity system. 자, immune, 면역이란 단어죠. 우리 지금 가장 필요한 게 우리 친구들 지금 면역이에요. 그렇죠? 다른 것보다도 코로나에 걸리냐 안 걸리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면역이 강하게 되어져 있으면 우리 친구들 코로나에 걸릴 일이 없죠. 선생님 보십시오. 멀쩡하게 밖에 돌아다녀. 물론 그 감염자들이 지나쳤던 그 활동 경로들은 피해서 다녀요. 선생님도 혹시라도 우리 친구들한테 피해가 되지 않도록. 자, 면역 시스템이라는 것은 is입니다. The body's defense. 자, 방어 체계인데 against 반대하는 foreign 외국의, 외부의, 그쵸? 외국이란 뜻도 가지고 있어요. 외국의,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invader. 우리 invade 침입하다. 그래서 침입자. 자, 찬성하는 거야, 반대하는 거야? 얘를 막는 그러한 방어 체제가 바로 면역 체계입니다. Such as 박테리아와 같은. 박테리아는 누구보다 작은 개념? Invader보다 작은 개념. 그러면 키워드 잡자. 키워드가 바로 누구입니까요? 그래요. 면역 시스템이란 단어. 그리고 외국 invader인데 박테리아를 요걸 잡으면 키워드 쉬워진다 그랬어. 그치? 막아주는 방어 시스템이다. 요 두 가지가 키워드가 될 거예요. 맞나요? 오케이.